내가 저거 뭐라고 했는지 다 기억날 것 같아요.
저요? 저요? 이거잖아.
어, 아, 너, 나, 너, 뭐, 재밌어? 아닌데? 이런 거 아니었던 것 같은데. 이게 서가대래요.
저요, 저요.
이천십육 년 서가대 때 모습인데요. 이 움짤이 왜 좋은 거예요?
귀여워서!
귀여운 거예요?
네.
귀여우면 되는 거예요?
네.
세 번 하겠습니다. 이렇게 보면 보이시죠? 자, 근데 옆에서 막 이렇게 쳐주는 사람이 없는데? 이거 아니에요? 맞죠? 이렇게 보니까 좀 흥미가 떨어지죠? 앞에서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봐보세요.
아, 너무 웃겨.
이게 왜 좋은 걸까? 자, 갑니다. 화난 거 아니에요? <laughs> 여기서 한번 보실래요?
아, 귀여워.
자, 어... 제가 의도를 파악을 잘 못해가지고 이걸 표현을 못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렇대요. 자, 여기 왔습니다. 할게요.
어, 정신이 없어.
아, 너무 웃겨.
아, 재밌다. 귀여워.
이런 느낌이죠?
아. <laughs>
지금도 귀여워.
자.